네, 반갑습니다. 부동산전망하는남자 골든마우스 인사드립니다. 지금 시장 같은 경우가 변곡점을 맞이한 걸까요? 통계의 오류라고 많이 말씀드렸는데 지표의 통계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떤 지표를 보면 지금은 하락하고 있는 그런 추세라고도 볼 수 있고요. 또한 어떤 통계를 보면 여전히 상승세를 유지하는 그러한 통계 자료가 나오면서 시세 왜곡이 굉장히 심한 그러한 상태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부동산 시장 같은 경우는요, 가격을 말씀드려보면 부동산 가격에도 종류들이 많이 존재를 합니다. 실질적으로 매도자하고 매수자가 거래를 체결한 실거래가가 존재하는 그러한 시장이 있는 반면, 또한 매도자들이 실거래가와는 별개로 본인의 희망 매매 가격이라고 하는 호가가 존재를 하고요. 매수자들도 본인이 매수하고 싶은 희망 매수 가격이 존재하게 됩니다. 실거래가하고 호가를 말씀드릴 때는 호가 같은 경우는 매수자 희망 매수 가격보다는 매도자들의 희망 매매 가격을 말씀을 하게 되어 있는데요. 지금 최근 상황 하에서는 직전 실거래가하고 호가들의 차이가 갭이 굉장히 벌어진 상태에서 쫓아가서 사기도 힘든 상태에서 그만큼 가격이 최근에 급등한 상태에서요, 매수자들이 쫓아가서 사지 않는다는 그러한 말씀드렸습니다. 또한 매도자 같은 경우들도요, 무서워서 못 파는 그러한 상황이 생겼는데요. 무서워서 팔기도 쉽지 않은 그러한 부동산 시장이라는 이러한 멘트들을 많이 말씀드렸는데, 양도세가 무서워서 팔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상태에서 최근 들어서도 실거래가하고 호가들의 차이가 좁혀지지 않는 상태에서 갭이 그만큼 실거래가하고 호가들의 차이가 많이 벌어졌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일반 부동산 통계라고 할 수 있는 한국부동산원과 민간 통계의 대표라고 할 수 있는 KB국민은행 리브부동산 통계에 따르면 주간 아파트 가격 변동률을 봐도요, 상승폭을 줄이고 있을지언정 지금 상승은 유지하고 있는 그러한 지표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국토교통위원회 소속 김회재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10월 29일 국토교통부에서 제공받은 수도권 아파트 평균 실거래가 자료에 따르면요, 제출받은 아파트 수도권 평균 매매 실거래가 자료에 따르면은 수도권이 서울, 인천, 경기 지역이 9월 대비해서도 10월이 아파트 가격이 떨어진 그러한 자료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잠시 한번 말씀드려보면 10월 현재 제곱미터당 1276만원, 평당으로 말하면 3.3 곱하면 되겠죠. 전월 대비해서 1487만원 대비해서 210만원이 하락했다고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하락폭을 보면 14.1%나 크게 하락을 했고요. 인천 지역 같은 경우도 전월 대비해서 4.59% 떨어졌고요. 경기 지역 같은 경우도 9.67% 떨어진 상태에서 3단가로 말씀드리면 서울 지역 같은 경우는 693만원, 인천은 82만원, 경기는 214만원이 떨어진 그러한 발표 자료를 내놓고 있습니다. 좀 말씀드려 볼 수 있는 게 실거래가 떨어지면 주간 아파트 동향은 어떻게 될까요? 이러한 실거래가 자료가 맞다고 하면 아파트 통계들 발표들을 보면 지금 상승폭을 줄이는 게 아니라 하락을 해야지 그게 정상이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주간 아파트 매매가 변동률을 봐도요, 한국부동산원을 봐도요, 또한 KB국민은행 리브부동산 통계를 봐도요, 주간 아파트 통계를 봐도요, 폭을 줄이고 있을지언정 수도권 서울, 인천, 경기 지역의 상승폭은 여전히 상승 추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뭐가 맞을까요? 실질적으로 국토교통부에서 제출받은 평균 실거래가 자료에 따르면 지금 현재 주간 아파트 동향이 상승폭을 줄이는 이러한 상황이 될 수가 없어요. 하락으로 지금 접어들었다는 그러한 추세가 나와야 되는데요. 통계의 오류라고 말씀드린 게 올라갈 때도 올라간 반영 같은 경우도 부동산 통계에서는 제대로 잡지 못하는 경우가 좀 허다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작년이나 올해 상승률이 굉장히 가파르다고 할 수 있는데요. 실질적으로 그런 단지들이 많을 거예요. 급박하게 상승한 단지들 같은 경우는 1주, 2주 내에 약 10% 이상 급등하는 그러한 단지들도 많이 생기는 그러한 부동산 상황이었어요. 굳이 좀 얘기 드려보면 한 주, 두 주간의 상승폭을 보면 약 10% 이상, 예를 들어서 좀 말씀드리면 5억 거래됐던 게 6억 거래되는 그러한 상승률을 나타나면서 상승폭을 보면 5억에서 6억, 1억이 올라가면 몇 퍼센트가 올라갔을까요? 약 20% 올라간 그러한 주간 변동률을 부동산 통계에선 반영을 할 수가 없어요. 실질적으로 10% 이상 상승하는 주간 아파트 통계를 보신 적이 있나요? 그렇기 때문에 상승은 크게 했지만 그 주간으로 나눠서 조금씩 조금씩 반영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부동산 통계는 반영이 안 되는 그러한 경우들이 생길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인데요. 최근에 상반된 부동산 자료들을 보면 국토교통부에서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수도권, 서울, 인천, 경기 지역 같은 경우는 제곱미터당 평당 해서도 아파트 가격이 실거래가가 떨어졌다고 9월 전월 대비해서 10월 가격이 떨어졌다고 발표를 했다고 하면 하락한 폭을 봐도요. 서울 지역 같은 경우도 14.1%가 떨어졌고요. 인천은 4.59%, 경기 지역은 9.67% 떨어졌다고 하면 상승돼도 부동산 통계에서는 상승폭을 줄였을지언정 아직 하락으로 전환 안 했다는 이러한 상반된 통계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부동산 시장에서는 여러 가지 가격이 존재하게 됩니다. 실거래가라고 할 수 있는 실제로 매매된 가격인 실거래가와 호가들이 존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상승 추세에서는요. 호가들 같은 경우는 대부분 직전 실거래가 대비 위에서 가격이 형성되게 되어 있고요. 반대로 하락할 때는 호가들 같은 경우도 매도자 희망 매매 가격 같은 경우도 실거래가보다도 밑에서 존재를 하는 그러한 부동산 특징들을 갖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통계들을 제쳐놓고라도 부동산 시장 상황에서 현직 입장에서 말씀드려보면 직전 실거래가 대비 호가들이 아직 여전히 직전 거래가 대비는 위에서 형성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에요. 평균 아파트 실거래가가 떨어졌다 그러면 부동산 통계 자체는 상승폭을 줄이는 게 아니라 하락을 해야지 맞다는 이야기와 함께 잠깐 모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상승을 급하게 했을 때도 평균 상승률을 반영하지 못하는 것처럼 최근 분위기 같은 경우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는 그러한 통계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같은 경우는 부동산 통계도 큰 추세를 보는 거는 참고를 할 수 있겠지만 최근 부동산 상황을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매수자들 입장에서도 본인들의 희망 매매 가격과 매도자들의 호가 같은 경우는 여전히 큰 차이를 벌이고 있는 상태에서 또한 쫓아가기도 쉽지 않고요. 가격이 급등한 상태에서 더더욱 담보대출 규제에 따라 총알이 부족한 상태에서는 급하게 쫓아가지도 못하는 상황이에요. 그런 상태에서 매도자들은 여전히 직전 실거래가 대비해서는 평균적으로 해서 더 높게 호가가 형성되는 그러한 상황 하에서는 아직까지는 상승 추세라는 말씀 좀 드려보면서 본격적인 부동산 변곡점이 생기려고 한다면 호가와 실거래가가 붙던가 아니면 호가가 실거래가 대비 하락을 하면서 지표들 같은 경우도 하락을 하는 반전하는 그러한 지역들이 생기면서요. 아파트 매매 가격 변동 지역 분포들을 봐도요. 상승하는 지역은 줄어들어야 되고요. 상승하는 지역들 같은 경우는 당연히 줄어들어야 되고요. 보합이나 하락 지역은 늘어나야지 통계상, 지표상 의미가 있다는 말씀과 함께 최근 들어서는 부동산 규제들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몇 건의 거래량으로 부동산 시장 가격이 형성되는 그러한 시장 가격이 형성되기 때문에 제대로 된 부동산 시장을 반영하기는 어려운 시장이라는 말씀과 함께 실질적으로 부동산 같은 경우도 매도자들도 팔기 쉽지 않은 상태에서 매수자 같은 경우도 더 이상 쫓아가서 매수를 하기 어려운 그러한 시장 상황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좀 이야기 드려보는 게, 이런 상황 하에서는 매물도 많이 증가를 해야 돼요. 매물이 늘어나도요, 실질적으로 호가 중에서도 진성 매물이라 할 수 있는 실질적으로 팔라고 하는 매물들이 많이 나와야지 부동산 시장에도 영향을 끼칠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냥 던져놓은 그런 매물 가격보다는 실질적으로 팔라는 그러한 실거래가하고 호가들의 차이가 적은 매수자든 매도자든 타협할 수 있는 그런 가격대에 매물들이 많이 나와야지 부동산 시장에 영향을 미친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일부 기사들을 좀 말씀드려보면 부동산 빅데이터 업체인 아실에 따라도요, 기존 서울 아파트 매물 같은 경우도 전월 대비해서는 12.8% 늘었고요. 경기도 같은 경우도 17.5% 증가한 상태에서 수도권 같은 경우는 호가하고 매매, 실거래가는 갭은 여전한 상태에서 매물은 늘어났다고 하지만 매물 같은 경우도 진성 매물이 늘어나야지 실거래가하고 호가들의 차이가 좁혀지면서 시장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진성 매물이 늘어야 된다는 그러한 통계들 같은 경우는 지금 말씀드린 그러한 지표에서는 나타나지 않는다는 그러한 약점들도 따르기 때문에 부동산 통계의 한계라고도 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기존 주택 대비해서는 워낙 가격이 높게 형성된 상태에서요, 기존의 매수자들 같은 경우도 기존 주택을 쳐다보는 것보다는 신규 주택에 많이 몰린 상태에서요, 분양 관리 지역 같은 경우도 이제 전국적으로 한 곳만 지정되면서 나머지 지역 같은 경우는 다 해제된 만큼 신규 분양 시장이 그만큼 뜨거운 상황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기존 시장과 신규 아파트 분양 시장 같은 경우는 열기가 틀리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만큼 양극화가 벌어진 그러한 상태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추후 부동산 통계들을 지켜보면요, 거기에 맞춰가지고 통계들도 따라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통계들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때 돼서는 정확하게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도 진단하고 여러 시장 참여자들도 판단할 수 있는 그 시간이 지날수록 제대로 된 지표들도 반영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라는 말씀 좀 참고로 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골든마우스였습니다.